역사상 최초로 하나의 광원을 가지고 직사광에서 소프트라이트까지 다 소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거에서부터 어, 저 옥타까지. 그럼 여기서 하나씩 또 다 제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컨트롤 패널에서 하실 수도 있고 스텔라 앱, 앱에서도 아마 하실 수 있으실 건데, 그래서 레드만 한번 올려볼게요. 어, 그리고 그린, 그린 들어가 있죠. 블루고요. Amber, 라임. 이렇게 해서 이제 여섯 가지 이 엘이디 소자를 컨트롤을 각각의 개별 컨트롤 다 가능하거든요. 여기 컨트롤 패널에서도 각각의 개별의 그, 그 밝기 값을 이제 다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마스터 소자를 컨트롤해서 이제 원하는 색깔을 뭐 따로 만드시거나 뭐 변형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 스카이 패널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기능들을 처음부터 다 가지고 나와요. 이제 스카이 패널을 써보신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스카이 패널이 처음 나왔을 때는 무슨 뭐 이펙트 모드, 뭐 source matching mode, 엑스와이 coordinate 뭐 이런 거 없었거든요. 이런 거 없었는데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 통해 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하게 돼 있고, 디엠엑스 모드도 이제 더 많이 확장이 됐고, 그런데 그런 모든 걸 다 기본적으로 이제 다 아, 포함을 해서 나오, 나오고요. 터치 판넬은 아니에요. 터치 판넬은 아니고 다이얼을 돌려서 씨씨티, 에이치에스아이, 뭐 엑스와이 coordinate, 알지비, 에이씨엘, 뭐 젤 모드, gel selection. 그래서 이제 뭐 gel selection으로 돌리시면 밑에 있는 것들은 내가 두 번 눌렀을 때, 그러니까 한 번 누르면 플러스 일 퍼센트씩, 길게 누르면 이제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짧, 짧게 누르면 이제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조명기 보지 마시고요. 네, 길게 누르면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프리셋으로 가실 수가 있으신 거죠. 컴퓨터 칩셋이 한 이백사십 배 정도 빨라졌고, 또 즐겨찾기 내장 저장 기능도 스카이 패널보다 한, 한 백이십 배 정도 더 많이 이 저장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 컨트롤 패널이 되게 직관적으로 스카이 패널에 비해서 어, 되게 직관적으로 엘 시리즈에 비하면 뭐 거의 뭐 팔 비트 게임에서 어, 뭐 플레이스테이션급으로 올라갔다고 보셔도 되, 되고요. 어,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어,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이, 이 오비터 오너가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 로고를 여기다가 집어넣, 어, 오비터에다가 집어넣으시면 오비터가 부팅될 때 그 회사 로고를 띄워줘요. 여기서 뭐 별 쓸데없는 기능이긴 한데 그래도 뭐 가끔가다 니 거네 내 거네 뭐 그럴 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부팅할 때 이제 보시면 이제 한 번에 예, 보실 역사상 최초로 하나의 광원을 가지고 직사광에서 소프트라이트까지 다 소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다 softbox 젠볼 액세서리들이거든요. 그래서 작은 거에서부터 어, 저 옵사까지. 얘가 아직 아이피 rate가 정해지진 않았는데 생활방수는 기본으로 하고 나왔어요. 사실 스카이패널이나 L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에 좀 적합하게 디자인이 돼 있는 거라서 야외에서 이렇게 뭐 비가 내린다거나 뭐 이럴 때 좀 위에 가려주고 먼지 같은 거 들어갈 때 좀 이렇게 막아주고 해야 되는데, 얘는 기본 그냥 물에 담그시지만 않으면 돼요. 그래서 웬만한 오늘 아침에 내렸던 소나기 정도 뭐 어, 저는 그냥 맞아도 어, 되고요. 엘이디, 아까 그 엘이디 소자 사이즈 보셨잖아요. 여기 보시면 얘가 뚫려 있어요. 얘가 이만큼이 다 히트 싱크예요. 이만큼이. 그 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그 발열 관리가 수명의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스카이패널이나 L 시리즈처럼 스카이패널도 사실 뒷판이 다 그 방열판이거든요. 히트 싱크인데 얘도 이제 그런 식으로 돼 있고, 그래서 뭐 비를 맞거나 뭐 그래도 그냥 다 통과해버리게끔 좀 다 디자인이 돼 있어요. 육십 도에서 삼십 도 갈 때 십오 퍼센트 밝혀지고, 삼십 도에서 십오 도 갈 때 또 십오 퍼센트 밝아져요. 그러니까 삼십 도보다 얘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밝은 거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액세서리를 뭘 끼느냐, 이제 렌즈를 달 거냐, 어떤 렌즈를 달 거냐, 프레넬 렌즈를 달 거냐, 아니면 진짜로 돋보기로 해가지고 한번 어, 진짜로 태워볼 거냐, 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예, 밝기가 등락폭이 좀 있겠죠. 그래서
가격은 칠천이백 불, 일단은 리스트가가 칠천이백 불. 이 세트 해가지고.
지금 스카이패널 에스 육십이 혹시 이 아리 소비자가가 얼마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아니면 전에 얼마에 사셨다 뭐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오백 중반?
얼마요? 오백 중반이요? 아리 스카이패널 에스 육십이 올해, 올해 들어서 가격 인상을 안 했거든요. 아리 조명 장비는 올해 가격 인상이 없었어요. 카메라 장비는 알렉사 미니 엘에프 V마운트 세트가 오천 불이 올랐어요. 지금 오월 일일자로. 네, 스카이패널 에스 육십 기본 가격이 유에스 달러로 육천칠백 불이에요. 저희가. 예. 그러니까 에스 육십이 육천칠백 불이고 얘가 이제 칠천이백 불인 거죠. 기준가가 그래요. 뭐 대리점하고 잘 얘기하셔서 수량 조절 잘 하시면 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비터 같은 경우에도 납품과 동시에 국내 서비스 다 진행하는 걸로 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카메라랑 렌즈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스 케이스가 생기면 홍콩이나 뮌헨으로 가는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한국에서 할 수 있는 시설이 별로 없어요. 근데 조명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한국에서 다 끝납니다. 에이에스가 에이치엠아이든 텅스텐이든 엘이디든. 그리고 그래서 텅스텐 같은 경우에는 warranty가 팔 년이고요. 에이치엠아이는 헤드하고 ballast하고 합쳐가지고 오 년이고요.
패키지로 사셨을 경우에 따로따로 사시면은 별, 별 별개인 거죠. 어, 그리고 엘이디 장비 같은 경우에는 기본 warranty 삼 년으로 저희가 잡아드리고, 어, warranty 케이스인 경우에는 다 warranty 무상 진행하고 있고, 아니 뭐 부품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그냥 다, 아, 저희 아리 서비스 센터에서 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요 삼십 도나 육십 도 둘 중에 하나인가요? 네, 요거 둘 중에 하나 이제 선택을 하셔가지고, 어, 껴져 있는 컨트롤 판넬하고 케이블도 포함인가요? 컨트롤 판넬하고 케이블 포함, 요 요크랑 다 해가지고 이제 그게 기본 패키지예요.
그럼 이건 다 별도 거죠? 세, 세 개 다.
그 액세서리, 요 액세서리들은 다 이제 별매인 거죠.
따, 따로 렌즈 같은 건 없어요? 따로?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아마 서스포 액세서리는 출시하고 아마 얼마 안 있다 나올 것 같고요. 어, 뭐 극장이나 뭐 이런 데서 공연장에서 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그 오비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조명 렌탈을 하신다라고 하면 기존에는 영화용 조명기, 극장용 조명기 이렇게 나눠져 있었잖아요, 시장이. 근데 이제 오비터를 활용을 하시면 쇼 이벤트 쪽에도 이제, 예, 쓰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이제 영화나 드라마나 뭐 이런 뮤직비디오, 광고 이런 현장에도 쓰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 선택을 하시면 저희가 이, 이 요크 같은 거 지금 나눠드린 리플렛에도 그 표기가 돼 있긴 한데, 요 요크가 오비터 네 개짜리 요크가 지금 리플렛에 들어가 있고요. 얼마 전에 이제 최근에 결정한 게 여섯 개짜리까지 만들자, 우리가 제품화하자. 아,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긴 할 텐데, 예, 이 요크에서 이 본체를 그냥, 아, 원터치로 뗄 수가 있어요. 꼈다 뺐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요거 네 개를 붙여서 한 리그 하나에 쓰거나, 아니면 여섯 개를 붙여서 한 리그에 쓰거나, 아니면 뭐, 어, 어떤, 어, 고객분이 대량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한 뭐 한 열 개씩, 뭐 이십 개씩 한 리그에 붙여야 될 텐데 아리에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까? 라고 하시면 저희가 그런 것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어요. 아직 결정된 건 없어서 됩니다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이제 그런 것들 준비를 하고 있고, 현장에서나 아니면은 뭐 지금 이렇게, 예, 데모를 해보시고 나는 요런 액세서리 있었으면 좋겠다, 뭐, 어, 이런 거, 어, 어떠냐라는 거 저희한테 피드백 주시면 저희가 개발팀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그런 거를 그 개발할 계획도 가지고 있고, 그, 그 아리코리아가 칠월 일일, 칠월 달 중에는 오픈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사무실 자리는 성수동으로 계약이 됐고, 아마 그쪽으로 뭐 사고가 없는 이상 뭐 거기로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아리코리아, 아, 크리에이티브 스페이스를 마련할 거예요. 그래서 한 요 정도 공간은 촬영 조명팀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테스트하고 싶은 장비들 언, 언제든지 테스트 그 하시고, 뭐, 뭐 만져도 보시고, 어, 그리고 뭐, 어, 어, 실제로 겪어보실 수 있게끔. 그리고 만약에 예, 우리 조명부 애들이, 우리 촬영부 친구들이 이 아리 장비를 어떻게 취급을 하고 현장에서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를 잘 모른다 라고 하시면 어, 저희 쪽 대리점 네트워크나 아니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어, 아리코리아에서 아리 본사에서 제공하는 그 매뉴얼대로 해서 어, 샵에 반납할 때는 전부 다 팩토리 리셋 거의 안 하시더라고요. 배터리는 저희가 아직 이게 뭐, 뭐 파이널이 아니어서 어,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여기 지금 디씨 사양상으로는 디씨 인풋이 사십팔 점 오이 볼트고요. 암페어는 십 점 오 암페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핀 일, 이, 삼 번 플러스 마이너스 그라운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베타 버전이어가지고 저희가 서드 파티를 지금 꽂아서 어, 보여드리기가 되게 애매해요. 왜냐면 네, 배터리는 쓰실 수 있으세요.
가능은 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그거는 배터리 용량 따라 다른 거라서
시간이 어느 정도 가나 궁금해서. 배터리 용, 용량에 따라서 틀린데 그냥 이백이십, 이백구십 와트 정도 쓴다고 하면 한
이백구십 더 가죠. 이게 사백오십 와트잖아요. 아, 배터리가?
두 개, 두 개 꽂으면 한 1시간 정도 사용하시는 겁니다.
요새 뭐 배터리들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